안녕하세요. 무조건 따라 만들어 보기 채널입니다. 드론 조립 두 번째 시간으로 F450 프레임 조립부터 시작합니다. 가시죠. 자, F450 프레임은 두 장의 PCB판과 4개의 플라스틱 arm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PCB판과 플라스틱 arm은 이 나사를 통해 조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F450 프레임을 조립을 했어요. F450 프레임을 조립을 한 다음 이제 4개의 모터를 각각의 arm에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arm 끝부분에 그 4개의 홀이 있는데 그 중에 저는 2개의 홀만 사용을 해서 모터를 부착했습니다. 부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4개의 모터를 부착했고요. F450 프레임에 이 6축 센서를 이런 식으로 달아야 되는데 이 구멍이 너무 큽니다. 여기다가 정사각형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라줄 겁니다. 이 사이즈를 재줍니다. 한 5.6cm 정도, 5.6cm 정도. 툴을 가지고 잘 맞춰서 똑같이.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구멍 뚫을 부분을 마킹을 해줍니다. 이 마킹한 부분을 뚫어줄 겁니다. 그러면 저를 맞춰서 이런 식으로 돌려서 구멍을 두 개를 뚫었는데 일단 한번 두 개를 맞춰봅니다. 제대로 이 들어온 구멍과 맞는 마킹할 부분을 정확하게 체크를 해줘요. 역으로 돌려서 빼주시면 됩니다. 역으로 날을 돌리면 빠지겠죠. 자, 이렇게 해서 4개 구멍이 뚫렸습니다. 구멍이 제대로 잘 뚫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부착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플라스틱으로 된 이 너트와 볼트 이런 부속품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부분을 아크릴판을 댔어요. 즉 카보네이트 판을 댔는데, 이제 들었을 때 드론하고 결합을 해야 됩니다. 이 다이아몬드 이 부분과 동일한 위치에 이렇게 마킹을 했고요. 그래서 앞서 소개한 드릴 방식대로 드릴 이용해서 구멍을 뚫도록 하겠습니다. 드릴을 통해 4개의 구멍을 낸 범용 PCB판을 프레임에 부착해보고, PCB판 위에 부착할 아두이노 두개의 모서리 4개의 구멍 위치를 확인하고 마킹합니다. 그리고 앞서 보신 방식대로 드릴을 이용해서 구멍을 뚫고요. 그리고 플라스틱 볼트와 너트를 체결을 합니다. 자, 이와 같이 아두이노 보드를 PCB판 위에 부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상태로 만들어 놓고 이 PCB를 F450 보드 위에 올려줍니다. 기존에 뚫어놨던 데 이렇게 되고, 이제 실제 PCB는 이 전원 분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전원 분배를 하고, 그리고 이제 PWM 모터 신호 제어선을 이쪽에다가 이제 달 예정인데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됐으면 최종적으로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이건 기존에 이제 제가 사용하던 PCB인데요. 이런 식으로 깎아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잘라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부분을 남겨두고 뭐 이런 식으로, 이 부분도 이런 식으로. 이제 준비된 이 PCB에 이 니켈판을 이용을 해서 플러스와 마이너스 부를 만들 예정입니다. 왜 이걸 만드느냐? 우리가 그 드론에서 그 5V 전원을 쓰는 부분은 센서, 그리고 수신기, 그리고 아두이노 듀에 여러 부분에서 이 5V 전원을 씁니다. 그래서 이것을 공통적으로 하나 PCB에다가 만들어 놓고 사용을 하게 되면 뭐 배선 구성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이 깔끔한 면에서 좀 이점이 있어요. 너무 빨리 띄었네요. 뜨거울까 봐 띄었는데 앞쪽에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가운데는 전원을 따로 받기 때문에 이 부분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가운데 지금 네 가닥이 필요하니까 과감하게 잘라주고요. 먼저 땜질을 하기 전에 이 선을 벗겨줍니다. 이 부분을 끝을 좀 말아줘서 제일 위쪽에다가 해서 땜질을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터에 PWM을 제어할 수 있는 핀을 연결했고요. 이 그라운드를 연결할 이 부분이 너무 넓어요. 그래서 이런 저항에 이 선을 잘라다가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는 뭐 선이 일정하니까 이 부분까지 해서 연결을 하고 이 중간 부분을 연결을 해도 되겠죠. 이 부분을 육축 센서의 전원부입니다. 각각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일단 떼어내고요. 이 육축 센서의 전원을 이 공통전원 쪽으로 연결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마이너스 부분을 연결을 해주고요.
파워 모듈을 연결하기 위해서 이 부분이 파워 모듈 플러스 마이너스 부분이 보이는데 이 부분에 납을 좀 묻혀줍니다. 납을 녹여서 묻혀주고요. 부분도 납을 녹여서 좀 묻혀줍니다. 제가 이제 테스트에 사용했던 ESC는 이 앞으로 30A짜리를 사용을 했었는데, 이 실제 이제 배터리 파워가 연결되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이 끝부분이 이런 이 총알 소켓이 있는데, 이 부분을 커팅을 할 거예요. 커팅하고 커팅하고 해서 이 부분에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커팅을 해서 저희가 이제 사전에 준비된 건데 사용했던 건데 커팅을 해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줍니다. 일단 하나를 본보기로 보이고 나머지는 제가 조금 협소하니까 영상을 중단하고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납이 서로 연결이 됩니다. 됐습니다. 이 부분을 좀 이쁘게 밑에 부분에다가 ESC를 밑에 부분에 놓고 테이핑을 해주시면 돼요. 파워모듈도 마찬가지로 니퍼를 이용해서 벗겨냅니다. 컷을 하고 피복을 벗겨내서 이런 상태로 만들고요. 그리고 이 가는 선에서 빨간 선하고 그 다음에 검정색 이 그라운드 선을 두 가닥을 이렇게 뽑아냅니다. 이 두 가닥은 앞서 만든 이 PCB의 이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전원과 이 니켈 파는 부분을 연결을 해줘서 이제 양면 테이프를 이용을 해서 이 6축 센서를 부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부착을 할 예정이에요. 녹색을 1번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을 해줍니다. 연결을 해주고요. 그리고 실제 이제 이 부분을 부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착을 하기 위해서 양면 테이프 준비가 됐고요.
이런 식으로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단단히 붙여주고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 센서를 부착을 합니다. 이 센서의 이 주황색 부품을 기준으로 해서 앞쪽이 front, 뒤쪽이 rear, right, left 이렇게 돼요. 그리고 1번 모터, 2번 모터, 3번 모터, 4번 모터 이런 순서로 제어를 할 겁니다. 센서가 부착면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글루건으로 쏴줍니다. 이 PWM 신호가 들어가는 이 부분이 약하니까 글루건으로 쏴서 이 부분을 좀 고정을 시켜줍니다. 아두이노 보드를 제대로 동작을 합니다. 연결을 했을 때 1번, 1번, 1번만 지금 소스 코드가 되어 있고요. 코딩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모터가 지금 제어를 않기 때문에 그래서 삑삑거리면서 calibration 해달라는 소리가 나죠. 자, 이렇게 해서 드론 조립 두 번째 영상을 다 봤는데요. 해봤는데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은 작업입니다. 하지만 이제 처음 하실 때 이런 부분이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하나하나씩 조립을 하게 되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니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